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 제가 니케를 에반게리온 이 차 때 유입을 했거든요. 정확히 근데 니케를 지금 얼마 정도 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에반게리온 이 차 그때 유입을 해서 지금 네, 이렇게 이 정도 그냥 가지고, 가지고 있다. 풍스, 풍스카 풍레이 보이시죠? 에반게리온 이 차 때 유입을 했고요. 그때부터 니케에 빠져가지고 한, 한 번에 칠십오만 원 질렀던 것 같아요. 그때부터 뽑기에 눈을 떠버려가지고 지금까지는 한 그래도 한 이백쯤 되지 않았을까? 이백쯤 질러서. 근데 뽑기에 좀 많이 썼지. 뽑기에 좀 많이 써가지고 레벨은 그다지 높지 않다는 거. 그러니까 응애입니다. 한마디로 응애고요. 지금은 보면은 삼십이 지 보스 미컨에서 막혔어요. 네, 미컨에서 막혀가지고 지금 며칠째 여기서 허덕이고 있거든요. 미컨 씹색.